예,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십이 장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접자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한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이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아멘. 어제 본문에서 예수님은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는 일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그 일을 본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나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보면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할 권위를 주었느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그리고 장로들은 유대인들의 가장 높은 결정기구인 공회를 구성하는 구성원들입니다. 곧 이들은 이 당시 유대인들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어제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는 등 성전에서 행하신 일들은 그들의 입장에서 보면 성전 질서를 어지럽히고 성, 성전에서 난동을 부리는 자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무슨 권위로 성전에서 이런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묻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그들의 질문에 바로 대답하는 대신 그들에게 다시 질문을 던지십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사역의, 사역의 그 권위가 어디서부터 나온 것인지 묻습니다. 얼핏 보면 예수님의 질문은 적대자들의 질문과 어울리지 않는 좀 동떨어진 질문을 던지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 질문은 그들이 던진 질문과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 땅에서 예수님을 증언하는 사역을 하였습니다. 세례 요한의 사역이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면 세례 요한이 한 증언 역시 하나님으로부터 그리고 참된 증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 세례 요한의 사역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아니면 사람으로부터 온 것인지를 물어서, 묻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권위를 묻, 자신의 권위를 묻는 질문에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 인용하여서 자신의 권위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 질문을 통해 유대 사회에서 하나님으로부터 권위를 부여받았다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는 그들이 실제로는 진리에는 관심이 없고 오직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는 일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질문에 대한 그들의 태도를 보면 삼십일 절부터 보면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들은 진리에 관심을 가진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사역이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왔는지 아니면 스스로의 사역인지에 대해서 그들 스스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들에게 유일한 관심사는 어떤 대답이, 어떤 판단이 자신들에게 유리할까만 고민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들의 질문을 통해 종교 지도자들의 실제적인 모습이 어떠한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진리, 하나님을 따르는 일에는 관심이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칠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칠 장 십칠 절에 보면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할 때 그 일들이 하나님의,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는 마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되고 기준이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세례 요한은 와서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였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았고 그리고 세례 요한의 사역 속에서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그의 말, 그의 행동, 그의 사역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나 종교 지도자들은 세례 요한의 사역 속에서 무엇이 보이는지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지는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의 사역 속에서도 분명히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세례 요한의 사역 속에서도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예수님의 사역 속에서도 하나님을 보지 못했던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문제가 아니라 권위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오는 그 나오는 것 자체가 그들이 바로 소경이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질문으로 그들이 하나님께 속하여 있지 않고 그들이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는 마음이 없다라는 것을 그들의 질문을 통해서 스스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은 많은 경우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좋아하지 않고 때로는 내가 인정하기를 원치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방식으로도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때에, 때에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을 배워야 하고 그 음성에 순종할 수 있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관심이 진리도 아니었고 하나님의 뜻도 아니었고 그들은 영적 소경과 같은 자들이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바르지 않으면 보아야 할 것이 보이지 않고 들어야 할 것이 들리지 않게 됩니다. 우리의 관심이 주님의 뜻을 행하는 자들이 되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들 그리고 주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관심이 없는 그들을 향하여서 오늘 본문 십이 장의 비유를 하십니다. 십이 장 일 절 삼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포도원을 만든 사람이 소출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주인에게는 당연한 권리가 있었지만 그러나 이 농부들은 주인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인의 종들을 잡아서 심히 때렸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반응은 시간이 갈수록 강팍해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종을 때렸고 그 다음에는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습니다. 그리고 오 절에는 다른 종들은 죽이기까지 하였습니다. 이런 일들이 현실에 일어난다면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일일 것이지만 그러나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이러한 일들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종 선지자들을 계속적으로 보내었지만 그런 그들은 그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선지자들을 핍박하였고 죽이는 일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그의 사랑하는 아들을 보냈다라고 말씀합니다. 육 절에서 보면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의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 와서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말하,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자신의 권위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시편 말씀을 인용합니다. 십 절 십일 절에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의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주신 예수님을 유대인들은 알아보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을 높여 주셨습니다. 사람들이, 사람들이 알아봐 주지 않고 사람들이 인정해 주지 않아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높여 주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일들, 하나님께서 주님의 뜻에 우리가 순종할 때 우리를 높여주시고 우리를 인정해 주신다라는 이 사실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때로 우리가 주님의 길을 걸어갈 때 사람들이 우리를 알아봐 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때 우리는 낙심할 때도 있지만 이러한 때 우리는 주님께서, 주님께서 보내신 사람, 주님의 뜻을 일을 행하는 사람들을 높여주실 것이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십일 절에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의 눈에 놀랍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주님의 뜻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주님을 신뢰하면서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가 가는 길이 외롭고 힘겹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러나 언젠가 분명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놀랍게 되는 일이 올 것이라는 것을 믿고 주님을 신뢰하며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이라면 언제든지 순종하겠다라는 마음으로 끝까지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이 길을 우리가 묵묵하게 끝까지 걸어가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되게 되는 이 일이 바로 주로 말미암아 되는 것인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직 주님 앞에서 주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며 주님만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